이더리움 채굴도 하다가 한번 망해가지고 한 오천만 원 정도 <laughs> 투자를 했어요.
아,
얼마 전에 저 그 당근마켓에서 그 사기당해가지고 인터넷에서 그 호신용 삼단봉 있잖아요. 그걸 샀어요, 두 개를. 맞으면 아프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남자들의 주부생활 박주임입니다. 오늘의 게스트 전태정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laughs> 서른다섯 살이고 지금 엘엑스 세미콘이라는 회사를 다니고 있어요. 그래서 반도체 회사고 반도체 중에 디스플레이, 화면에 들어가는 디스플레이 쪽에서 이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직무는 반도체 설계 쪽은 아니고 검증 쪽을 하고 있고요.
앞서서 제가 말씀 안 드렸는데 태정이 형님이죠. 저한테 형님인데 굉장히 저한테는 어, 좋은 형님이고 교회 형님이세요.
네.
그래서 이제 저랑도 이 얘기를 많이 했는데 흔쾌히 또 저희 채널에 나와주신다고 하셔서 이제 이렇게 초대를 했는데, 근데 여기가 지금 양재천 쪽이잖아요. 여기를 선택하게 하게 된 이유가 있으신가요?
여기를 선택하긴 이유는 제가 한 두 달 전인가 비건 음식을 처음 먹어봤어요. 삼성역에서 이제 비건 카페 거기서 처음 먹어봤는데 맛있어가지고 사람이 상당히 많았어요. 거기 코엑스에 줄을 좀 기다릴 정도로 또 이게 기회가 돼서 양재천 주변에 뭐가 맛있을까 막 찾다 보는데 여기를 네이버에서 저는 주로 찾는데 카페 그 사진이랑 인테리어를 보는데 처음에는 비건이 아닌 줄 알았어요.
어, 네. 네.
아닌 줄 알고 이제 어 분위기 괜찮다 해서 근데 또 찾아보니까 이제 주변 회사분들도 여기 안다 하고 그래서 골랐습니다.
아, 음, 음,
잘 당길지는 모르겠지만은 이게 분위기가 되게 좋아요.
네.
사실.
아, 근데 음악도 그렇고 저는 사실 이런 데가 있는지도 몰랐어요.
예.
제가 양재천 진짜 좋아하거든요.
아, 진짜요?
네.
<laughs> 음,
저도 이제 외국에 있었다 보니까 굉장히 이제 vegetarian들이 많고, 뭐 예를 들면 뭐 lacto, 뭐 비건, 뭐 비건 되게 종류도 엄청 많아요. 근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비건 관련된 거 치고 굉장히 좀 비건 느낌을 안 나게 하는 레스토랑 같아요.
어,
왜냐면 비건이라고 하면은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되게 막 이렇게 녹색, 되게 푸릇푸릇하고 약간 이런 느낌을 많이 주거든요.
음,
근데 여기는 진짜 뭐 영국이나 이런 데처럼 그냥 fancy한 그냥 카페 느낌의 비건 음식을 하는 느낌이어서 저는 굉장히 좀 새로운 것 같아요.
음, 예.
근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거를 조금 더 제가 매끄럽게 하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카드를 제가 준비를 했는데, 이 카드가 뭐냐면 사실 질문 카드만 제가 갖고 왔어요. 질문을 하면서 이제 하면 어떨까 해서 제가 갖고 왔고요.
짠. <laughs> 레모네이드 짠.
보통 칼퇴를 하, 하시나요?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직장인들이 궁금해하는 내용인데, 칼퇴를 할 때도 있고 안 할 때도 있습니다.
네.
당연히.
어, 네.
반도체 회사 특성상 이제 반도체를 설계를 하고 그걸 직접 만들거든요.
음, 음.
근데 저희 엘엑스 세미콘은 칩을 직접 만들진 않고요.
네. 음. 아, 아, 네.
설계를 하고 도면을 만들고 그걸 가지고 대만에 있는 티에스엠씨 이런 데다가 외부 업체에 칩을 의뢰를 해서 만들어요.
네.
그래서 네, 만들어서 뭐 그거를 하는 회사입니다.
갖다 주는? 네네네. 네네.
특성상 칩이 나오면은 이제 검증을 많이 해야 돼요. 칩이 잘 동작하는지 이런 걸 보고.
그러면 지금 형님은 회사에서 칩 자체를 검증하는 거를 형이 하시는 건가요?
응, 맞아, 맞아.
아, 플랜타.
플랜타. 옥수수랑 뭐랑 뭐랑.
오, 굉장히 좀 맛있어 보이, 보이거든요? 향 좀 표현해 주세요, 형.
아, 제가 이런 거 잘 표현 못 하는데 맛있는 향입니다.
네. 맛있는 향?
<laughs> 맛있는 향.
궁금한 게 형님이 지금 그 부서에서 나이대가 혹시 막내급이에요? 아니면은 중간급?
어, 중간급입니다. 중간. 원래는 엘지전자 때는 막내였어요.
네.
팔 년차 때 이직을 했는데 팔 년차 동안 막내였어요.
아,
이 엘엑스 세미콘은 제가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젊은 사람들이 매우 많습니다.
네네.
그러니까 저희 팀이 조금 그나마 나이가 있고요.
어,
설계팀이나 연구소 쪽은 이제 영하신 분들이 많고 해서 이게 분위기도 좋고, 예, 회사가 그래서 좀 엘지 때보다는 좀 밝아요.
음, 어, 좀 일단 음식이 나왔으니까 음식을 먹어보면서 할게요. 콩 라구 이제 파스타인 것 같은데 어, 냄새도 되게 좋아요.
오.
보이시나요? 네, 감사합니다. 와, 버거도 아, 미쳤다 이거.
<laughs> 비주얼이 일단은 좋네.
크게 보세요. 굉장히 세련돼 있어요. 비건 느낌으로 패티 자체를 고기처럼 만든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음.
소스도 이렇게 있어요. 소스도 이렇게 있고.
건우님은 저녁 드셨나요?
네?
저녁 먹었어요?
아, 보통 저희가 촬영 전에는 제가 못 먹어서.
아, 저도 이거 오늘 이거 한다고 해서 다섯 시 반에 밥을 먹으러 안 먹고 차, 예, 저희 회사는 이제 다섯 시 반 정도에 밥을 줘요.
네. 아, 보통 다섯 시 반에 드세요?
그래서 사내식당이 있어서.
아, 아, 콩 라구 파스타부터 좀 먹어보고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아, 진짜 맛있겠네. 오,
보이세요? 여러분? 콩이라고 얘기 안 하면 진짜 그냥 라구 소스 같거든요?
맞아, 맞아. 음, 아, 진짜 콩인지 모르겠는데? 어, 맛있다.
음,
<laughs> 진짜 맛있네.
콩의 향은 나는데 질감이나 이런 것들은 확실히 진짜 고기 같아요.
어, 어, 그니까.
확실히 라구라서 토마토나 그런 향이 좀 강하고요. 향신료랑.
아, 진짜 맛있습니다.
어, 면도 굉장히 좀 잘 익었고
아, 맛을 표현하자면은 질감도 괜찮고 맛도 이제 콩이다라고 말하지 않으면은 어, 콩이 좀 들어갔네 정도 느낌? 어, 이게 회사분들이 추천한 이유가 있네요.
맛있어요.
네, 맛있습니다. 이게 브런치로 와도 진짜 좋겠네요, 여기가.
어, 햄버거 너무 좋다. <laughs> 저는 이제 카드를 좀 뽑아보겠습니다. 제가 뽑고 형이 대답.
어?
내 인생에서 가장 치열하게 살았던 순간.
고등학교 삼 학년 때 공부할 때 가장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아, 수능 볼 때?
예, 제가 이제 이과다 보니까 수학 문제 푸는 걸 좀 좋아했어요. 청소 시간에 수학 문제 풀고 쉬는 시간에도 수학 문제 풀고 뭐 그랬어요.
아, 진짜? 와, 고삼 때 그렇게 좀 치열하게 사셨다.
근데 그게 뿌듯하면서도 가끔 씁쓸할 때가 있어요. 왜냐면은 가장 치열한 게 고삼이었다는 것 자체가 그 뒤로 더 치열하게 안 살았다는 걸 반증이기도 하잖아요.
음,
그 이후로도 되게 열심히 살 때가 많았는데 고삼 때처럼 일 년 동안 진짜 막 온 에너지를 퍼부었다 이런 기간이 고삼이어서.
음, 음, 음. 저는 이게 너무 이뻐서 제가 이렇게까지 보여드렸는데 어, 약간 poached 해서 소스하고 이렇게.
토마토가 부드럽네.
콜리플라워도 이렇게 좀 겉에가 좀 이렇게 구워진 상태예요. 굉장히 영양분이 많습니다, 콜리플라워가. 흰색 브로콜리라고 보시면 돼요. 외국은 확실히 고기 대용으로 뭔가를 이렇게 배를 채울 때 이런 걸 많이 먹습니다. 주님이 서로 첫인상 어땠냐고.
아, 첫인상? 건우 셰프가 운동을 좋아해서 비주얼적으로 일단 사람이 볼 수밖에 없잖아요.
<laughs> 아니요.
그래서 딱 처음에 들어온 거는 허벅지가 탄탄해 보이더라고요.
아.
<laughs> 그래서 아, 이게 운동을 진짜 열심히 하는 남자, 남자구나. 그래서 되게 남성스러운 사람? 음.
허벅대요, 허벅대.
어, <laughs> 저보다 이제 근육이 많아서 되게 열심히 사는 친구라는 인상을 받았고, 어, 두 번째로는 또 제가 이과생이다 보니까 주변에 요리사가 없어가지고 요리를 한다니까 되게 제 입장에서는 뭔가 색다른 사람이구나, 어, 뭐 궁금하다 이런 생각이 들었고, 그래서 대화를 좀 하다 보니까 건강한 생각과 올바른 생각 그리고 열심히 사는, 살려고 하는 의지들이 높아서 이 친구 되게 궁금하다 해서 말을 걸었어요.
어. 네.
그래서 친해지다 보니까 여기까지 왔죠.
아하. 아, 저는 개인적으로 형을 처음 봤을 때 지적인 느낌 있잖아요. 저한테는 없는 그런 지적인 느낌에 얘기를 하다 보면은 형이 굉장히 좀 친절하고 되게 상냥해요. 형이 배려도 되게 잘해주시고.
낯간지럽네요. 너무 좋은 얘기 서로 해주니까.
네. 아, 근데 저는 뭐 이런 거 너무 좋은데 버섯은 약간 후추 향이 좀 강하네요.
음. 아, 이거 취향이에요. 저는 음식 먹을 때 약간 맛있다 안 맛있다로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
네. 음.
저랑 다른 사람들이랑 같이 있는 걸 좀 좋아하는 이유가 버섯을 먹을 때 방금처럼 뭐 후추향이 난다 이런 것들이 저희한테는 되게 신기해요. 막 어떻게 이 맛을 느끼지?
아?
막 이러면서.
아, 근데 저도 평소에 그러진 않아요. <laughs> 평소에 제가 먹을 때 막 그러진 않고. 제가 한 번 더 물어보겠습니다.
아, 좋아요. <laughs>
아, 이거는 좀 신기하다. 신으로부터 초능력을 하나 얻을 수 있다면 어떤 초능력을 얻고 싶나요?
되게 어려운 질문인데 이거. <laughs> 저는 시간을 조절할 수 있는 능력? 다른 사람들은 한 시간이지만은 나는 세 시간.
아, 그렇게 늘릴 수 있는?
음, 네, 그런 초능력을 얻고 싶습니다.
만약에 한 시간, 세 시간을 늘리면 형 뭐 하실 거예요?
제가 이제 취미랑 연관돼서 설명할 수밖에 없는데 보기와 다르게 이제 퇴근하고 공부하는 걸 좀 좋아해요. 퇴근하고 보통 주식 공부 이런 걸 많이 하고, 얼마 전에 뭐 일론 머스크 관련된 책이 나와가지고 그게 칠백구십 페이지더라고요.
아, 형, 예.
그래서 그걸 이제 읽기, 읽고 있어요, 요즘에.
와, 칠백구십.
한 시 정도 좀 자거든요. 그러면 항상 저는 뭐 하루가 너무 짧았다. 아, 이게 좀 아쉬워요. 퇴근하고 나서 밥 먹고 제가 하고 싶은 공부들이나 뭐 이런 것들을 좀 하고 싶어요.
저도 약간 항상 좀 뭐, 뭔가를 배워야 된다는 생각을 항상 하는 스타일이어가지고 제가 그래서 약간 학교도 다니고 뭐 여러 가지 하는 게 그 시간을 쓰는 게 엄청 중요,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얘기를 하다 보면 형님이 엄청 그거에 대해서 되게 많이 생각을 하시더라고요.
십 년 후 나의 모습은 어떤, 어떠할까요? 십 년 전 나의 모습은 어떠했나요도 있어요.
음, 먼저 십 년 전 먼저 대답을 하자면은 제가 서른다섯이니까 스물다섯 살 때 아, 일단은 대학생이었죠.
부가적인 질문으로. 아, 엄청 동안이에요, 형. 진짜.
군대 갔다 오고 졸업을 스물다섯 살 때 했으니까 그때 이제 취업 준비를 하고 대학원을 갈까 취업을 할까 고민 많이 했어요. 막 알아봤는데 어느 날 깨달았죠. 나라는 전태정 공부를 좋아하지 않다.
아, 진짜요?
네.
형 아까 수학 보는 거 좋아한다면서요?
근데 수학 푸는 거랑 제가 전공이 전자공학인데 전자공학이 제가 잘 안 맞더라고요.
네. 아, 진짜?
그래서 공부를 더 이상 하고 싶은 생각이 안 들어서 공부를 안 하면 뭐 할까 고민을 하다 보니까 결국에는 그냥 어, 취업을 해서 돈을 일단 먼저 벌고 싶다 해서 그런 고민을 했었어요.
음,
십 년 후의 나의 모습을 좀 고민해보자면 마흔다섯 살 때 회사 생활도 만족하고 잘 하고 있지만은 하고 싶은 일을 해서 그걸 열심히 하고 싶은 걸 꿈꾸고 있어요.
네.
그게 뭐 언제가 될지 모르지만은 어, 예를 들면은 일단 저도 사-, 돈을 좋아해서 돈을 많이 벌면 좋겠고요.
어,
예.
아,
손으로 만드는 것도 되게 좋아해요. 취미를 개발하다 보면 좋은 기회가 있지 않을까 그냥 좀 찾고 있어요.
음.
뭐 그 전에 실패한 것도 많이 있어요. 뭐 이더리움 채굴도 하다가 한번 망해가지고 <laughs> 네, 이전 회사에서
아, 진짜요? 형이 직접 채굴 하신 거예요?
네, 지식산업센터라고 상가를 십몇 평 하나 빌렸어요.
네.
그래픽카드를 엄청 많이 사서 한 오천만 원 정도 <laughs> 투자를 했어요.
아, 진짜?
퇴근하고 나서 맨날 거기 가가지고 이제 이더리움 채굴기 만들고 새벽 한 시쯤 집에 들어가 자고 출근해서 문제 생기면 또 퇴근을 걸로, 걸로 하고 칠 개월 했는데 채굴이 더 이상 안 돼가지고 손해를 보고 끝냈죠.
저?
이더리움 창시자는 부탈릭이라는 사람이 이제 더 이상 전기를 가지고 채굴하는 거는 이에스지에 어긋난다. 전기를 쓰면 안 되는 방식으로 해서 네트워킹 방식으로 이제 채굴을 할 수 있게 바뀌, 바뀌어서 이제 제 그래픽 카드들이 다 이제 애물단지가 된 거죠.
어. 아, 진짜?
예, 그만해야겠다 해가지고 같이, 하-, 같이 하신 분들과 이제 좀 회의를 하고, 예, 저 말고 두 명 더 있어 세 명에서 했어요.
아, 약간 동업이었어요? 아이고.
앞으로도 계속 저는 항상 뭔가 알아보고 도전해보고 알아보고 도전해보고 이런 걸 되게 하면서 제가 좋아하는 거, 내가 잘할 수 있는 걸 좀 찾아가는 중이라고 전 스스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십 년 이후에는 그런 걸 하나 찾아서 제가 재밌으면서 그걸로 돈도 벌면서 무조건 돈만 벌어서 저 혼자 잘 사는 것보다는 조금 의미 있이 좀 뭐 할 수 있는 게 있지 않을까 뭐 그런 걸 고민하고요.
아, 어. 이거는 제가 한번 자를게요. 이런 식으로 소스를 바르셨고, 네, 양파입니다.
야, 이게 양파인가? 아.
양파를 구웠어요. 요즘 대체육에 관련해서 좀 많이 얘기도 나오고 워낙 관심이 많으니까.
어, 식감이 되게 저 처음 먹어본 것 같은데 일단은 바삭바삭한 게 신기하네요. 저도 한번 찍어 먹을까요?
음, 어, 맛있다.
음, 비건이지만 맛있는 것 같아요.
꿀 넣었나?
일단 이것도 한 입에 먹어줘요.
아, 근데 좀 식었음에도 불구하고 맛있는 것 같아요.
음, 뜨거웠을 때 먹었으면 더 맛있었을 것 같아요.
네, 뜨거웠으면 더 맛있었을 것 같아요.
나만의 징크스가 있다면 무, 무엇인가요? 그리고 불길한 예감이 들 때 나만의 해소 방법이 있나요?
일단 전 불길한 예감을 잘 안 느끼는 편이고요. 주어진 대로 사는, 살다, 사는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물론 종교가 있기 때문에 흔히 말하는 기도를 한다 하죠. 제가 이제 평소에 알고 있는 그런 구절 같은 거를 좀 생각을 하면서, 예, 성경 구절 생각하면서 이제 불안감을 좀 없애는 편입니다.
아, 성경 구절? 와. 징크스 같은 거 있으세요?
어, 저는 징크스가 없어요. 그냥 그걸 생각 안 해요. 왜냐면은 다 독립적인 사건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것 때문에 제가 뭐 이렇게 했다 그러기는 생각을 안 하는 것 같아요.
음, 됐다. 도끼를 든 살인마에게 쫓기다가 <laughs> 강이 흐르는 절벽을 만났습니다.
네.
어떻게 할 건가요?
저는 절벽 만나면 강이 흐르는 절벽으로 뛸 것 같아요.
살인마한테 쫓기다가
네, 왜냐면은 그냥 있으면 죽는 거니까. 그리고 전 좀 모험심이 좀 있다 보니까 그냥 물이 있으니까 좀 괜찮지 않을까?
제 친구가 경찰인데 무조건 도망가라고 했어요. 막 이슈가 됐었잖아요. 칼 관련해서.
맞아, 맞아. 서현역에.
저쪽에서 들고 있어도 도망가래요.
아, 진짜?
무조건.
아, 저는 그거 사건 보고 뭐 했냐면은 인터넷에서 그 호신용 삼단봉 있잖아요. 그걸 샀어요, 두 개를. 그래서 하나는 차에 놔두고, 네, 한 이만한 길인데 여기 탁 착각해서 누르면 얘가 자동으로 탁 열리고, 그게 끝에가 엄청 티타늄이라서 맞으면 아프더라고요.
아, 진짜로? 아, 근데 그거를 저희가 살 수 있어요?
네, 살 수 있어요.
진짜?
법적으로 뭐 그게 금지되어 있지는 않더라고요. 그거를 두 개 사서 하나는 제 집에 있는 현관 앞에 이렇게 바로 잡, 잡을 수 있도록. 혹시 문 열어줬는데 이상한 사람이면은 방어를 해야 되잖아요.
아니, 문을 안 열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뭐 택배 왔어요 했는데 뭐 동장이 하면 열어줄 수도 있잖아요, 사람이 느슨해서.
아, 음, 아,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그걸 사샀고, 차에는 보통 운전하다 보면 시비가 많이 붙으니까.
아, 그래서?
네, 얼마 전에 저 그 당근마켓에서 그 사기당해가지고, 네, 뭐 살려고 했는데 상품, <laughs> 아니, 만나서 한 게 아니라 이제 상품권인데 이제 입금을 해주면은 뭐 핀 번호를 보내주겠다.
네. 아, 진짜요? 형 호신봉 안 가져왔어요?
그래서 사십이만 원인가 입금했는데 먹고 날랐어요. 입금했는데 제 톡을 안 읽는 거예요.
아, 어.
십 분 뒤에 보내 또 안 읽어.
어.
그래서 집에 들어가서 엄마 핸드폰으로 그 사람의 연락을 했죠. 톡을 보내니까 안녕하세요 막 해서 살 것처럼 하니까 답장이 일 분 만에 오는 거예요. 제 거에 입금한 거 확인했냐, 왜 답장 안 하냐 하니까 갑자기 탈퇴를 해버리더라고요.
아, 참.
신고했어요? 네, 신고했어요. 보통 신고하고 나서 그 계좌에 있는 시-, 은행 요청해서 그걸 받거든요. 그 위치랑 연락처를 받아, 받는 데까지 보통 삼 주 걸리는 것 같아요.
근데 그거 좋던데? 토스라고 어플 있잖아요.
맞아요, 예.
걔네는 이제 보내기 전에 사기나 약간 그 문의가 많은 뭐 계좌입니다. 그래도 보내실 건가요?
맞아요.
약간 이렇게 뜨더라고요.
어, 보내, 보내, 그렇게 뜬 적이 있어요?
뜬 적 있어요. 저 그래서 안 보냈어요.
아, 아, 저는 토스로 그래서 이용하는데 안 떴어요.
아, 진짜?
그리고 더, 그게 더치트 기반으로 하는 건데 더치트에 신고가 없어서 제가 그 사람 이제 신고해놨어요, 일단.
어,
라이브 방송하는 게 처음인 줄 알았는데 생각해보니까 제가 또 게임 방송 한번 한 한 달 정도 해봤어요.
네.
한 달, 한 달 정도 해봤는데 라이브로.
라이브로? 그럼 어떤 게임 하셨어요?
사이퍼즈라고 그 되게 이천십일 년도에 나와가지고 거의 이제 사람들이 모르는데 롤이랑 같이 나왔던 게임인데 진짜 재밌는 게임인데 롤 때문에 망했어요.
네. 음. 아,
그래서 제가 롤 그래서 안 좋아해요.
아, 롤이랑 비슷한 게임이에요?
장르가 똑같은데요. 롤이 나왔는데 롤이 없었으면 이 게임이 진짜 대박 났을 거거든요. 그 방송을 퇴근하고 몇 번 해봤어요.
음,
심심해서. 문제가 일단 제가 게임을 잘 못하고 <laughs> 많이 못하고 그때 이제 부모님 집에서 하니까 문 닫고 해야 되는데 이 리액션을 해야 되잖아요.
어, 어.
막 이렇게 게임을 하다 죽었어.
아, 아, 방송이면?
그러면 아 죽었네요. 어떻게 아 열받아 이렇게 해야 되는데 죽으면 아 죽었네요. 막 이렇게 하니까 이게 재미가 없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제가 봐도 재미가 없어가지고.
아니, 게임 방송 하시는 분들은 막, 막 내리치고 난리도 아니던데?
맞아요, 맞아요. 이걸 샷건이라 그래. 이걸 탁탁탁 치는 걸 샷건이라고 하는데 그걸 도저히 집에서 못 하겠는 거예요.
어. 음, 어,
그래서 아 이거는 내 환경상 못 하겠다 해가지고 고백을 하자면은 이게 시청자 수가 많을수록 우에 뜨잖아요.
음, 음,
그래서 막 태블릿 하나로 일 플러스 일, 내 핸드폰으로 플러스 일, 내 인터넷으로 플러스 일해서 기본 세 명을 제, 저, 제가 했었어요.
음. 아, 그렇게? 어. 그럼 최대 시청자 수 몇 명이었어요?
아 비밀이에요.
아, 비밀?
아, 너무 민망해서 말해줄 수가 없어요. 별로 없어가지고 그래서 접었어요.
아, 아니, 뭐, 그거야, 뭐.
<laughs> 여섯, 여섯 명, 여섯 명. 여섯 명, 세 명 나였다.
여섯 명? 아, 나의 이상형은 어떤 사람인가요?
배려할 수 있는 사람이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무조건 내가 맞아야 하는 사람이 저랑 안 맞는 생각이 들었어요. 남자들이 어렸을 때 당연히 뭐 이쁘고 뭐 키 크고 몸에 좋은 이런 분들을 선호했죠.
음, 음.
근데 좀 나이가 있다 보니까 네, 성격이 가장 중요하다.
음, 음. 성격이 제일 중요하다?
같이 있을 때 뭔가 대화가 오가고 서로 다른 점이 무조건 있을 수밖에 없, 없잖아요.
음.
근데 그 다른 점을 서로 조금 인정해주고 토론해서 이제 올바른 방향으로 갈 수 있는 사람이 그나마 좋지 않을까.
음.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조택부활 해주시고 남주부도 그렇고 요톡도 그렇고 많이 사랑 부탁드리고요.
네.
오늘은 양재천 플랫오에서 전태정님과 함께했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